신영자님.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17절 보실까요? 요한복음 10장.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17절. 자, 교독할까요? 요한복음 10장 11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삭군은 목자도 아니요 양도 얻지 아니하니라. 이가 먼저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가 양을 돌보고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너희 우리에게 주지 아니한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 너희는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같이 읽어요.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이렇게 사실 화면에 안 나왔지만 그 네 분이 이사열전 캠프 티셔츠를 입고 방문하셨었잖아요. 그렇죠? 전집사님 가정이 다들 놀랬다고, 그래서 아름다웠다고. 다음에 우리 헌집사님, 김군희 집사님 다 같이 가요. 다음에는 다 같이. 한경준 선생님 이번에 일본 가시나 못 갔는데 다 같이 갑시다. 이국 집사 다음 주에 꼭 같이, 다음에 꼭 같이 가요. 네, 대답했어. 네. 여러분, 시간이 갈수록 목회를 하면서 아쉽다는 이야기를 마음속에 이것만은 우리 교회에서 이것뿐만 아니라 이건 절대적으로 피해야 된다. 제 목회하면서 이런 얘기는 듣지 말아야지. 그런 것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여러분 물론 이제 세계의 어떤 여러 가지 기록들, 세상이 어렵죠, 경제가 어렵죠, 정치가 어렵죠, 들려오는 이야기 많지만 GDP, GNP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분 혹시 나라를 볼 때도 어떤 나라는 1년 내내 더운 나라 있어요. 볼리비아 같은 나라는요, 많이 사람들이 시원하다 해서 몇 도니까 30도밖에 안 됐대. 이래. 남미에 있는 나라들은요. 우리 35도 되면 얼마나, 볼리비아, 코차밤바나 산타크로스 이런데 고산 지역이잖아요. 산소도 딸려요. 그런데 굉장해요. 반면에 여러분 추운 나라 한겨울에 영하 40도, 우리나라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대한민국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하고, 저도 미국 생활을 10여 년 이상 했지만 정말 내 나라 내 민족 너무너무 사랑하고, 난 한국 땅에서 태어나 자랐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하나님께 이보다 더 큰 간증은 없다.
가을에 단풍을 은행을 이렇게 볼 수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요. 너무너무 감사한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 선교하는 짐바브웨나 우간다나, 여러분 그 말라리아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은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해요. 냄새 때문에 힘들대요. 그리고 파리 너무 힘들대요. 그러냐, 얼마나 힘들어요. 제 학생 중에 올라슐라라고 있는데 그 나타내 아프리카에서 온 친구가 스스로 얘기하기를 저한테 한국 김치 냄새가 너무 진하대. 근데 걔가 저한테 3m 오면 저는 뒷걸음질 쳐야 되는 개들만이 가지고 있는 냄새가 또 다 있죠. 여러분, OECD 무슨 뭐의 약자입니까? 경제협력개발기구예요. OECD라는 게 경제협력개발기구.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기도가 많이 해야 되죠. 일본 때문에. 그런 감정이 아니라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전심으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나라에 우리를 향해서 기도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기도 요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히 우리가 지금 반한 감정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주여,
기도해야 돼요. OECD, 이런 경제협력 개발기구, 저는 여러분 여기에 우리나라가 몇이냐, 제가 그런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가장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구원을 받은 백성들 중에 특히 우리가 듣지 말아야 될 단어가 있다면 자살입니다.
주여,
이것만은 피해야 돼요. 가난할 수 있어요. 배고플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 안에서 자살만은 있어서는 안 돼요.
주여,
OECD 나라 중에 자살 1위 국가가 우리나라잖아요. 이게 여러분 설교 중에 나와서도 안 되고 지표 중에 기록돼서도 안 돼요. 이게 웬 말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프로테이지가 주변의 어떤 나라보다 높은 이 나라에 왜 이렇게 많은 크리스찬들이 자살을 합니까? 다른 건 다 그럴 수 있고 이럴 수 있고 배고플 수 있고 더울 수 있고 추울 수 있고 다 있을 수 있어도 하나님 안에서 죽고 싶다고 죽어서는 안 돼요.
주여,
자살만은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는 영혼, 영육, 영육 아닙니까? 육영이 있을 수도 있죠. 하여튼 영육이잖아요. 영혼, 육. 하나님이 유일하게 인간을 영적으로 만드셨어요. 있습니까?
하나님이 동물과 다르게 우리에게 극호의 생기를 부르사 불어넣으사 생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만 하나님 말씀에 아멘할 수 있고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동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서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기도하게 하셨고 말씀 보게 하셨고 찬양하게 하셨는데 우리가 삶의 환경에 의해서 창조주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살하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스라엘 민족도 우리보다 더 힘들었겠죠. 출애굽해서 광야를 지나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입가에 늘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무엇을 먹을까? 항상 우리가 힘들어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알고 보면 항상 머릿속에 남는 게 뭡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먹을까입니다. 근데요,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 먹을 게 없어 자살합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이 말라리아와 어려움 속을 겪지만 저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 중에 자살률이 높다는 얘기 듣지 못했습니다. 남미에 있는 나라 중에 어려운 나라 많아요. 그런 나라들 백성들이 자살했다는 말 듣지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기독교로 하나님이 세워진 교회가 5만여 개가 더 많아지는 이 나라, 이 교회, 이 땅 위에 사람들은 소망을 잃었다며 생명을 끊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영육 중에 육, 먹는 걸로 영을 대신하려고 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항상 머리로 무엇을 먹을까? 꼭 회칠한 무덤 같아요. 영적으로 심령적으로는 근심과 염려로 가득 차 있으면서 그거를 다른 걸로 표현하려고 먹는 걸로 채우려고 그래요. 표면적인 걸 보이려고 그래요. 안 돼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마음의 병을 하나님께 보여야 돼요.
아멘.
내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과 나를 사로잡아서 나를 죽음으로 파멸을 몰아가는 것이 있다면 내놓으세요.
주여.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세요. 무엇을 먹을까 먹는 걸로 채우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고 고백하고 나를 만드신 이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여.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의 병을 치료받기를 원하세요. 무엇을 먹는 것 때문에 고심하지 마세요. 무엇을 먹는 것 때문에 죽지 않아요. 먹지 못해 죽지 않는다고요. 배고파 죽지 않아요. 우리는 지금 스스로 병들어가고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스스로 스트레스니 우울하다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단어보다 위에 계세요. 그런 단어를 다 아시고 감싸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요한복음 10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14절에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하셨어요. 믿으세요. 하나님이 나를 아세요. 예수님이 나를 아세요. 나는 양 같아서 눈앞에 있는 풀을 뜯어먹으면서 무엇을 먹을까, 오늘도 땅만 쳐다보며 무엇을 먹을까 하면서 걸어다니는 나에게 그분은 나를 알아요. 내 마음을 알고 내 계획을 알고 내 염려를 알고 내가 무엇 때문에 쫄고 있는지 그분은 알아요.
주여,
나에게 닥친 문제, 그것도 주님은 알아요. 선한 목자는 그걸 아신다 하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안다는 거예요. 양이 한두 마리겠어요? 수십 마리, 수백 마리, 수천 마리의 양들을 목자는 알아요. 그 양들의 모습도 음성도 알아요. 걸어가는 모습도 알아요. 예수님은 우리를 아세요. 여러분, 누구나 다 우울함이 있어요. 누구나 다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그런데 올여름에 우리들에게 주신 주님의 음성은 회복이었시다.
아멘.
회복되길 원하는 거야. 내가 너를 처음 만났을 때로 내가 너를 알아. 부르신 이가 주님이시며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문을 여신 이가 그 나는 양의 문이라 하신 거예요.
아멘. 주여,
우리는 안 읽었죠? 그 앞에 부분에 열어주신 이가 주님이셔요.
아멘.
내가 마음대로 문 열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약속의 열쇠, 그것을 바로 쥐고 계신 이가 주님이세요. 믿으세요.
주여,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어디가 아프면 알아서 병원을 찾아가지요. 내과, 외과, 피부과 알아서 찾아가잖아요. 자기 증세에 따라 모르면 물어봐서 찾아가잖아요. 여러분, 육적인 약의 치료를 알고 찾아가듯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내 심령의 병, 이건 뭘로 치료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나도 모르게 낙심돼서 뚝 떨어지는 내 마음, 흥이 없고 기쁨이 없다며 나도 모르게 인형의 집에 로라처럼 고개 숙이린 나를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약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건강약품 참 많아요. 약국에 가면 몸에 좋다는 약 참 많아요. 그런데 그 어떤 것도 당신의 고개를 들게 할 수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입니다.
주여,
오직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 그분 붙잡아야 내 마음이 열려요.
아멘. 주여,
예수님 더 많이 아세요.
주여,
사실은 내가 아는 것보다 그분은 나를 더 많이 아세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하셨어요. 여러분이 알고 계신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그분은 치료자세요.
회복자이시며 용서하시는 분이시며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올 여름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 눈앞에 있는 어려운 문제 혼자 너무 무거운 짐으로 무너지지 마시고 그 무거운 짐 어차피 천국 갈 때 다 내려놓게 되어 있어요. 존 번연의 천로역정 아시잖아요. 인간은 누구나 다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크리스찬이니까. 다 지고 있는 걸 마지막에 소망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주 앞에 갈 때 우리에게 열쇠를 하나 주죠. 그 열쇠의 이름이 약속이로시다. 그 열쇠만이 문을 열 수 있어요. 우리는 약속을 믿고 소망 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천국으로 가죠. 그때 갑자기 등에 있던 모든 짐이 사라지죠. 천국 갈 때는 짐 없어요. 천국 갈 때는 정말 주님 앞에 평안의 노래를 부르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백성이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간. 어떻게 우리가 예수를 알죠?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가 나는 선한 목자라는 것을 듣게 되잖아요. 양식이 없어 주리십니까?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닙니다. 하나님 은혜와 아버지께 성도들에게 당신의 말씀을 내리소서. 자꾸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충분히 먹지 못하고 충분히 저장하지 못한 것 때문에 염려합니다. 그러나 양식이 없어 배고픔이 아니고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오시다. 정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사랑을 부으시는 건 하나님의 은혜를 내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의 회복이 있으면 죽지 않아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으면 죽지 않아요. 돈이 많아도 부유하고 지식이 있어도 유명해도 다 쓰러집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이 있으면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여름 제가 지중해 말씀드린 것처럼 저마다 하나님 말씀을 저는 수만 번 읽었습니다 라는 간증하기를 주님 원하실 거예요. 시편 몇 번 읽으셨습니까? 제 평생에 10번 그러지 마시고 40,000번을 읽었습니다. 그거예요. 전도서를 몇 번 읽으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전도서만 읽다가 살이 20kg 빠졌습니다. 멋지구나. 그럴 수 있어요. 저는 산상수훈으로 승부를 걸어야겠어요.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라고 시작해서 마태복음 7장 29절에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비유로 끝나는 이 산상수훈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읽다 읽다 잠이 들면 어떻고, 읽다 읽다 배고프면 어떻고, 말씀을 묵상하다 이 땅을 떠나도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근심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다가 이 땅을 떠나는 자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시간이 되면 내 머리에 의존하지 말고 계속 말씀을 암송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나누는 자로 살다가 이 땅을 떠나는 자는 천국문에 일어났을 때 고백이 다를 것입니다. 주님이 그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지난 학기에 제가 아까 이제 교회 광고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어느 학우님이 저보다 나이가 꽤 많은 분인데 이분이 신학교에 오셨어요. 이분은 이제 중소기업의 사장님이신데 직원이 그래도 꽤 많은 분이에요. 사업을 시작한 후에 자기는 한 20년 전에 월말 정산이 때가 되면 병이 생겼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7월 28일이다 하면 직원들 월급 줄 때 병이 생긴대요. 성경 구절이 1182구절인데 월말이 되면 성경 말씀 생각나는 구절이 한 구절도 없대요. 왜요? 그냥 누가 이게 얼마 줘야 되고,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뭐 계속 그런 마음에 보이질 않는데요. 자기도 모르게 돈, 물질 이것이 자기에게 양에게 있어서 이리와 늑대처럼 양이 무기력해짐을 느낀대요. 근데 어떤 일을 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아랍 쪽에 의류를 이렇게 수출하는 일을 했었대요. 이분이 무슨 말을 하냐면 자기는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원더걸스의 Tell Me였대. Tell Me. <laughs> 나는 사실 그 노래 잘 몰라요. 근데 오늘 갑자기 너무 힘들어서 원더걸스의 Tell Me, Tell Me 막 이렇게 듣고 있었대. 교회 안수 집사님이었어요. Tell Me, Tell Me. 여러분 2000년 초, 지금부터 19년 전으로 되돌아가면 2001년에 9.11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잘 나갔답니다. 우리나라 의류 얼마나 좋습니까? 아랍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좋았는데 2001년에 911 9.11 테러, 제가 서던에서 공부할 때 아침에 비행기 날아가다 꽝 치는 거 보고 아침에 CNN 뉴스를 보면서 저건 뭐지? 저런 영화도 있었나? 그리고 학교가 한 달 동안 난리였습니다. 루이빌 켄터키에 정전이 일어나고 하여튼 난리였어요. 저는 그거 지금도 기억나요. 한창 박사과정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이 아랍의 수출을 한참 하고 있어서 돈을 막 모을 이 중소기업이 2001년 9.11 테러로 조지 부시 대통령의 테러와의 전쟁으로 모든 물건에 아랍에 걸 다 막아버린 거예요. 하루아침에 망하는 거죠.
하루아침에. 여러분 그때 브릭스 아시죠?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은 급부상하지만 이제 아랍 쪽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제가 후회했대요. 아, 내가 중국으로 진출했어야 되는데 누가 나에게 아랍으로 진출하래서 그 친구를 굉장히 화를 내고 그 친구는 근데 중국으로 진출했어요. 자기는 그 친구는 중국 진출해서 브릭스의 영향으로 부를 누리고 자기는 아랍으로 아랍이 뜬다 그래가지고 아랍했다가 테러와의 전쟁으로 쫄딱 망했어요. 자기 너무 할 게 없어서 다 잃어버리고 해리포터가 그때 1, 2, 3가 있었답니다. 아주 자세히 얘기하는 거예요. 해리포터가 2001년 이때 나왔나 보죠. 2000년 해리포터를 보면서 한가하게 사장님 이러시면 됩니까? 회사가 다 망하는데 사장님은 앉으셔가지고 해리포터를 읽고 있다는 게 웬 말입니까? 이거라도 읽고 있다 말해야 죽지 않을 것 같아서. 본인 이야기예요. 이거라도 읽고 있어야. 그러면서 이문열의 소설 하늘길이란 소설을 읽으면서 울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제가 이분에게 그거 끝이야? 왜 신학교 왔냐고 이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인생의 복잡함, 산만함, 혼란함, 부대낌, 흐트러짐. 그러다가 2001년 12월 달에 본교회 아이들이 칸타타를 했습니다. 정말 창피해서 빈털터리가 돼서 교회 가고 싶지 않았는데 아이들이 한다니까 안수 집사님 제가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요, 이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 한 구절만 있어도 삽니다. 야, 멋지다. 성경 한 구절만 들려도 살겠더라고요. 그때 하나님이 어린아이들이 외우지 못한 아이들이 글을 적어서 마지막에 칸타타를 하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가슴이 찡한 거예요. 성경 한 구절만 있어도 내가 삽니다. 해리포터를 보고 이문열의 소설을 읽던 자기에게 어린아이가 나와서 들고 읽어주는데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자기가 무너졌답니다. 사람들은 야, 잘해왔다, 잘했다고 칭찬하는데 자기는 무너졌대요. 너무너무 그 순간에 땅을 붙잡고 집사님 왜 이러세요? 그런데 울고 있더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재난을 인함이라.
성경 한 구절만 있어도 살리겠더라. 죽고 싶었답니다. 죽지 못해 삽니다. 근데 어린아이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정확히 이사야 53장 5절 한 구절이오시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인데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성경 한 구절 있으니 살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기도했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나라가 얼마나 과도기입니까? 서점가에서도 예스24시나 이북이나 이 아시죠? 종려서적이 부도가 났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어느 때나 쉽고 평안하고 이런 적은 없었어요. 인생은 늘 아슬아슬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잖아. 요한복음 10장 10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그러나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말씀이, 하나님 제가 다시 기회를 주시면 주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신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풍성케 하시겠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고 9년 동안 노력해서 이제 다시 그전보다 더 하나님 앞에 이익을 남기고 이제는 신학을 하고 왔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많지만 어깨를 툭툭 치면서 훌륭하십니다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당신을 살렸군요 라고 말했던 지난 학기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 아십니까? 로마서 13장 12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어두움에 이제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여러분, 이 말씀 그냥 누구에게는 그냥 들리는데 이 말씀을 듣고 창기와 함께 놀아났던 어거스틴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2절 이 한 절 한 구절의 말씀 때문에 어거스틴이 성 어거스틴이 됐어요. 구두공이었던 드와이트 엘 무디가 정말 배운 게 없었던 그가 교회에서 설교를 듣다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라는 단어에 하나님 나에게 권세를 주셨구나. 요한복음 1장 12절 때문에 그 유명한 부흥사 무디가 되었습니다.
성경 한 구절이 특별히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실 겁니다. 저에게도 그렇습니다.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룬다는 그 말씀이 저의 생명골수를 찔렀습니다. 하나님 그래요. 전 지금 작아요. 하나님 그래요. 우리 교회는 참 약해요. 그러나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이사야 60장 22절의 말씀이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성경 구절 한 구절만 있어도 하나님 우리 살리실 겁니다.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을 통하여 기도의 용사 조지 뮬러가 5만 번 이상의 기도의 응답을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목숨을 걸자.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야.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올여름에 하나님 말씀을 말씀하실 거예요. 그 말씀을 받아들이세요. 저는 오늘 설교를 통하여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하시네요. 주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요, 나는 양입니다. 염려하지 마십시다. 양이 뭘 알겠습니까? 목자가 계시는데, 목자가 있는데 이리와 짐승이 사나운 것들이 올 때 목자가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지키실 것입니다. 주 앞에 모든 걸 내려놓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양과 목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필립 켈러가 쓴 책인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는 다 한 권씩 거의 다 한 번쯤은 나눠줬을 겁니다. 가지고 있는 학생들도 많을 겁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입니다. 제가 필립 켈러의 책을 중학교 3학년 때, 저의 중학교 3학년 때 이 책을 선물 받고 저에게는 성경 다음으로 좋아하는 책입니다. 이 필립 켈러가 시편 23편을 가지고 양과 목자라는 책을 쓰면서 팔레스타인의 목자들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팔레스타인 목자들은 우리로 말하면 5월이 되잖아요. 4월이 되잖아요. 겨울이 지나면 많은 양들을 데리고 가장 멀리 산 기슭으로 데리고 갑니다. 집 근처가 아닙니다. 멀리 갑니다. 가장 멀리 가면서 양들을 절대로 한 곳에 머물게 하지 않습니다. 이 양이라는 놈들은 한 곳에 뜯어먹으려면 뿌리채 다 뽑아버립니다. 그러니 풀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더 먹으려고 하면 때리는 겁니다. 그때 쓰는 도구가 지팡이와 몽둥이입니다. 막대기입니다. 김산양! 네, 왜 그렇게 다 뜯어먹어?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멀리 가게 하는 겁니다. 아주 멀리 갑니다. 날짜를 잡는 겁니다. 가을이 될 때까지, 가을이 오는 날짜를 맞춰서 아주 멀리 갔다가 올 때 보면